나는 중국어를 할 수 있다. 대한항공의 그 두 번째 인재상이라고 할 수 있는 국제적 감각과 연결을 시켰다면 지원자들 굉장히 스펙 빵빵하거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취업으로부터 시원하게 독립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취업연구소의 닥터 숭아입니다. 오늘은 항공사가 추구하는 인재상을 알려드릴게요. 이야기에 앞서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항공업계가 정말 어렵습니다. 한때 항공사를 꿈꿨던 청년으로서 진심으로 항공사들이 위기를 극복하고 이겨내기를 바랍니다. 닥터 숭아는 대한항공을 최종 합격한 경험이 있어요. 저는 일반직으로 알고 있는데 지상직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여기 지금 예전에 어떤 인터넷에 검색한 채용 공고를 갖고 왔는데요. 표에 보시다시피 신입 같은 경우는 일반직이라고 이제 모집 분야가 되어 있고 그 안에 상경, 법정, 통계, 수학 이런 여러 가지 역량을 바탕으로 뽑고 있네요. 합격을 하니까 이제 인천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대한항공과 관련된 병원이 있어요. 아마 인하대 또는 대한항공에서 운영하는 병원이었던 것 같은데 이름이 국제의료센터였고요. 예. 거기서 각종 신체 검사를 받았어요. 그 다음에 호텔로 데려가요. 그래서 거기서 신입사원 OT를 합니다. 맛있는 호텔밥을 줘요. 막 스테이크 같은 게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인사 담당자분들, 인사팀에 계신 분들이 오셔서 이 소개를 하고 간단하게 인사도 나눴고요. 굉장히 친절하게 대해주셨어요. 역시 대한항공. 이제 제가 그때 멋내보려고 진짜 칼 정장을 빼입고 갔는데 너무너무 추웠습니다. 한겨울에 그때가 1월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추워서 콧물이랑 눈물이 줄줄줄 나더라고요. 코트도 얇게 입고 왔거든요. 아마 인천이 바닷가랑 가까워서 바닷바람이 굉장히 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추운 어떤 그걸 이제 덜덜 떨면서 기분 좋게 신입사원 OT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던 기억이 납니다. 주제가 좀 다른 데로 샜는데요. 다시 인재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대한항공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적항공사 맞죠? 이 대한항공은 칼맨십을 보통 얘기해요. 칼은 대한항공, 맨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칼맨십은 저는 대한항공 사람다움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왜 대한항공 그럼 이 말을 강조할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사람입니다. 대한항공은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사람이 가장 큰 자산이에요. 여러분이 비행기를 탔어요. 하늘을 나는 호텔, 최고급 비행기 A380에서 미슐랭 별 3개 수준의 기내식을 준다고 할게요. 너무 좋죠. <laughs> 저도 비행기 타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데 만약에 거기 이제 직원이 형편없는 서비스 태도로 여러분을 대하면 정말 실망하고 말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항공과 같은 항공 서비스업은 본질적으로 내가 어떤 인상으로 기억하느냐, 그 서비스를 하시는 분들의 인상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인상은 뭐 외모가 수려하다, 잘생겼다, 예뻤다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laughs> 인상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인상이라는 건 impression, 즉 사람과 사람 사이에 남기는 어떤 느낌인 거거든요. 좋은 인상, impression을 남길 수 있는 사람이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법도 잘 생각해내지 않을까요? 자, 이제 칼맨십 인재상의 키워드를 뽑아볼게요. 진취적 성향, 국제적 감각, 서비스 정신, 그리고 올바른 예절, 성실한 조직인, 팀플레이어. 위의 인재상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다 칼맨십을 설명하는 5가지 키워드인데요. 뭐가 제일 중요한지 생각을 하기 위해서 잠깐 다른 항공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 왜 하냐면요. 자, 우리가 어떤 회사, 예컨대 대한항공에 취업을 하고 싶다면 대한항공만 바라보면 절대 안 돼요. 왜냐? 경쟁사 동종업계도 함께 공부해야 돼요. 왜냐? 그래야 그 회사가 원하는 게 뭔지를 이해할 수 있거든요. 비교를 해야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아시아나항공을 볼게요. 자, 1번 성실 부지런, 2번 연구하고 공부한다, 3번 진지하고 적극적, 4번 서비스 정신. 여기까지네요. 자, 이 4개 어때요? 무슨 생각이 드세요? 저는 딱 보자마자 와, 겹치는 게 있구나, 교집합이 있구나 생각을 했어요. 뭐죠? 네, 바로 서비스 정신이에요. 다시 대한항공 인재상으로 돌아가 볼게요. 3번 서비스 정신과 올바른 예절. 자, 이거를 대한항공에서 뭐라고 풀어 얘기를 하냐면 단정한 용모와 깔끔한 매너, 따뜻한 가슴으로 고객을 배려하는 예절 바른 사람을 원합니다. 자, 이 대한항공 인재상으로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무엇인지 명확해지죠. 바로 따뜻한 가슴, 고객 배려, 바른 예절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대한항공 자기소개서를 쓸 때, 그리고 면접을 볼 때 이거를 강조하는 이야기, 에피소드가 없으면 꽝인 거예요. 자, 그러면 그 회사가 그 산업이 무엇을 가장 중시하는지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예시를 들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신사동 가로수길 옷가게에서 일을 했던 경험을 썼어요. 대한항공 면접장에서 정말 큰 칭찬 받았거든요. 제가 그 일화를 소개할게요. 그 당시에 사드 사태가 일어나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인 손님이 정말 많았어요. 같이 일했던 동료들이 중국인 손님이 오면 항상 저를 불렀어요. 왜냐하면 제가 중국어를 조금 할 수 있었는데 동료들이 중국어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저를 부른 거예요. 또 동료들이 굉장히 낯설어 했어요, 중국 사람들을. 근데 저는 이제 역지사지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제가 해외에서 옷가게를 갔는데 뭐 제가 낯선 이방인 그리고 동양인이란 이유로 거기 있는 점원들이 쭈뼛쭈뼛해하고 좀 이렇게 안 챙겨주고 좀 이렇게 친절하게 안 해주면 제가 굉장히 속상하고 서운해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들이 오면은, 요커들이 오면은 몸짓 발짓 부족한 중국어 바디랭귀지 다 써가면서 응대를 했어요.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면 그분들이 굉장히 고마워했어요. 그리고 옷을 많이 사주셨어요. 뭐 근데 꼭 그게 매출을 많이 올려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도 그 사람들이 저한테 친절하다고 진심 어린 칭찬을 할 때 저는 뿌듯하고 마치 민간 외교관이 된 기분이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그래서 서비스의 본질은 상대방의 마음을 파악하고 배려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항공산업이 추구하는 인재상이 뭔지 그럼 감이 오시나요? 가끔 헤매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이냐면 인재상을 잘못 부각시키는 거예요. 그게 왜 잘못이냐고요? 그 회사가 제일 우선시하는 인재상을 부각하지 않으니까요. 그 회사가 제일 우선시하는 인재상을 부각시켜도 붙을까 말까인데 덜 중요한 거를 부각시키면은 어렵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방금 전에 제가 방금 설명한 그 옷가게에서의 예시, 여기서 제가 중국어로 고객을 응대했다고 했어요. 이때 나는 중국어를 할 수 있다, 여기서 국제적 감각을 길렀다 라고 하면서 대한항공의 그 두 번째 인재상이라고 할 수 있는 국제적 감각과 연결을 시켰다면, 물론 그 역량도 가산점이 될 수 있겠지만 글쎄요. 사실 외국어, 3개국어, 4개국어 이렇게 굉장히 외국어 잘하는 다재다능한 사람들이 많이 오는 요즘의 어떤 구직시장, 특히 이 대한항공 지원자들 굉장히 스펙 빵빵하거든요. 이 사람들한테 내 역량을 차별할 수 있는 게 특별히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이렇게 잘난 사람이야 라는 어떤 역효과를 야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 서비스업, 특히 항공 서비스업에 지원을 하신다면 서비스 경험을 꼭 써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다시 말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어떤 상대방의 어떤 기대하는 바를 캐치하고 그거를 만족시켜줬던 경험, 이야기, 에피소드를 꼭, 꼭, 꼭 써야 돼요. 자, 처음 질문으로 돌아갈게요. 여러분, 최고급 호텔처럼 호화로운 A380 비행기, 그리고 미슐랭 3스타 음식과 와인, 그리고 대한항공 직원의 가슴 따뜻한 한마디 미소와 배려. 여러분이 강조해야 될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자, 답이 나왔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앞으로도 저 좋은 컨텐츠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 취업연구소 열심히 뛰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